네, 안녕하십니까. 이상근입니다. 어제 시월 육일 일요일 교육부가 이례적으로, 그러니까 쉬는 날 의료사태 관련해서 발표를 하나 했습니다. 장관이 직접 나와서 발표를 했는데요. 자, 지금까지는 정부가 이 의대생들 휴학 자체를 인정하지 않겠다, 불허한다, 이런 입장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지난주에 서울대가 학장 권한으로, 학칙에 있는 권한이죠. 학장 권한으로 이 휴학계를 제출한 의대생들을 일괄적으로 휴학을 승인하다 보니까 교육부가 대대적인 감사에 들어가고 전국 총장들을 불러서, 총장이면 이게 장관급이거든요. 이런 총장들을 그냥 무더기로 앉혀놓고 훈계하듯이 휴학계 받지 마라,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압박하고 했는데, 자기들 보니까 그것도 안 될 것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내년 복귀, 내년 삼월 개학할 때 복귀하는 조건으로 휴학을 승인한다. 결국은 뭐죠? 휴학을 인정 안 한다는 거는 뭐죠? 지금 교육부 계산은 의대생들이 그냥 있으면은 제적될 테니까 그게 겁이 나서라도 뭐 시월이나 십일월에 복학을 할 것이고, 복학을 하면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뭐 한 오 개월 안에 오전 오후로 나누어서 공부를 하면은 지난 일 년치 의대 공부를 다 마칠 수 있고 상급반으로 진급시킬 수 있다. 이런 계산이잖아요. 그리고 상급반으로 진급을 하면 지금 내년에 칠천오백 명이 한 학년에서 복작복작 수업받는 그런 사태를 막을 수 있다. 이런 잔머리를 지금 굴리고 그걸 정책이라고 발표하는 거잖아요. 교육부 계산은 죽이 됐든 밥이 됐든 무조건 그냥 의사 면허를 주겠다는 거죠. 엉터리 수업, 엉터리 수업으로 인한 또 진급, 그 엉터리 진급으로 인한 의사 면허 발급, 이걸 국가가 지금 앞장서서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정책을 발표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점점 완전히 뒤죽박죽이 되고 엉망진창이 되고 수렁, 수렁에 빠져서 헤어나오지를 못하는 거죠. 자, 제같이 전문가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일개 기자 출신도 알 수 있는, 예견할 수 있는 이런 일. 자, 제가 여기 보시면 약 삼 주 전에, 요게 이제 구월 십일인가요? 대학 내년도 수시 모집 시작된 그날이거든요. 그날 진짜 의료붕괴 시작됐다. 이제 마지노선이 무너졌다. 이렇게 제목을 붙였잖아요. 이때가 그나마 지금 지난 칠 개월 동안 꼬여왔던 이 의료 사태를 가장 저비용으로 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거든요. 왜냐하면 의대 그 천오백 명 증원된 것만 스톱하면 되니까. 기존대로 그냥 삼천 명만 뽑으면 수험생들은 지원 자체를 못하게 되잖아요. 기존 정원대로만 지원하니까 혼란이 가장 적잖아요. 그러니까 이 날짜를 제가 마지노선이라고 제목을 붙인 거거든요. 이 날이 넘어가면 지원을 하게 되고, 그때 가서 이걸 다시 철회를 하게 되면 지원했던 수험생들이 소송을 걸 수가 있잖아요. 그 천오백 명이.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일이 이제 점점 더 복잡해지는 거죠.
그러고 나서도 자, 안철수 의원이 곧바로 차악이라도 선택하는 게 현재로서는 유일한 방법이자 최선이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원한 천오백 명을 희생하는 게 낫지, 그렇지 않으면 의료 시스템 전반이 붕괴된다. 그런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러고 나서 그 일주일 뒤에 안철수 의원이 시스템을 살릴 것인가 수험생을 살릴 것인가 대통령밖에 결단할 수 없다. 이미 상당 부분 붕괴가 진행됐지만 그나마 최악의 상황까지 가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 안철수 의원 말, 말대로 지도자라면 최악의 상황은 막아야죠. 안철수 의원은 지금이라도 막아야 된다. 지금이라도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결과는 뭐죠? 저 대통령 한 사람의 자존심을 세우기 위해서 계속 이렇게 땜빵식 꼼수를 부리다 보니까 헤어날 수 없는 그런 수렁으로 계속 빠지게 되는 거고, 자, 내년 복귀 조건으로 휴학을 승인한다. 지금 휴학을 승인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이 의대생들을 전부 유급을 시키거나 전부 제적을 시켜야 되고, 그리고 또 진급을 시키면 어떻게 되죠? 이 교육부 말대로 공부도 안 하고 이 학생들은 일 년 등록금을 그냥 다 날려버리는 게 되잖아요. 그리고 공부도 안 하고 진급을 해서 의사 면허를 받는 거는 양심상 의대생 본인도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으니까 지금 일 년을 이렇게 끌어온 거잖아요. 지난 칠월이 마지노선이라고 했을 때 그것도 안 받아들인 학생이 이제 와서 일 년을 수업을 안 받고 그냥 진급시키겠다고 하면 그걸 받아들일 학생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그런 한심한 상황을 지도 감독하고 막아야 될 교육부가 오히려 그것을 지금 앞장서서 이런 일을 벌이고 있으니 이걸 망조라고 하지 않으면 뭐를 망조라고 하나요?